안녕하세요, 박샥입니다. 오늘은 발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어제 윤동주 생가를 방문하고 그리고 연길에서 기차를 타서 돈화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돈화의 한 숙소에 있고요. 여기 돈화라는 지역이 대조영이 세웠던 발해의 첫 번째 근거지로 추정되고요. 그 흔적이라고 할 수 있는 동모산이 있고요. 그리고 발해 초기 고분군들이 있다 그래서 어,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그곳을 좀 둘러보면서 발해에 대한 역사를 탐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극 매니아로서 제 인생 사극 탑쓰리 중 하나인 대조영을 매우 재밌게 봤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최수종 형님의 연기를 보며 이름의 수종처럼 왕 한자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육백구십팔 년 대조영은 현재 중국 돈화에 있는 동모산이라는 곳에서 고구려 유민과 말갈인을 이끌고 발해를 건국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나라 이름을 진국으로 하였다가 칠백십삼 년 발해로 이름을 변경하였습니다. 현재 돈화에 있는 건국 추정지인 동모산은 흔적이 거의 없고 찾기가 힘들어 돈화 시내에 있는 발해광장과 발해 초기 무덤들이 있는 육전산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아침을 좀 먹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간판이 한국어랑 중국어랑 같이 있거든요. 거의 뭐 중국어를 몰라도 될 정도로. 예. 전주 비빔밥도 있네. 전주에서 오셨나?
중국식 아침을 먹고 싶어 한 식당에 들렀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았고 여느 식당과 마찬가지로 중국의 최고 존엄 사진이 있었습니다. 간단하게 빵과 국을 주문하고 대기했습니다.
아침으로 이렇게 세 개를 시켰습니다.
보통 중국 분들이 아침으로 자주 먹는 빵인 요티아오라는 중국식 꽈배기와 또우장이라는 콩국입니다. 왼쪽에 동그란 빵은 그냥 시켜봤는데 팥빵 같은 거였습니다. 약간 중국식 맥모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인이 중모닝으로 이름을 지으면 좋을 것 같네요. 중국식 꽈배기는 그냥 한국 꽈배기 미니 버전으로 설탕 없는 꽈배기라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이면 좋을 것 같고요. 전 설탕을 좋아하지만 없어도 꽤 맛있었습니다. 콩국은 단맛이 없는 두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니까 빵이나 국이 다 자극적이지 않아서 아침으로 매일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약간 건강식을 먹는 기분?
아침을 먹고 첫 번째로 갈 곳은 발해광장이라는 곳이고요. 이곳 돈화가 발해의 첫 번째 수도가 있었던 지역이라 가지고 예전에 중국이 굉장히 큰 규모로 발해광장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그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로 이렇게 발해광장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돈화에 있는 발해광장은 이천팔 년 조성되었으며 총 면적 칠만 오천 제곱미터의 대지 위에 오십억 원 이상 투자했다고 합니다. 대륙답게 굉장히 크고 발해의 역사를 부각시키려는 의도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곳은 발해 역대왕의 초상을 표현해 놓은 구역입니다. 광장 중앙을 지나 걸어가다 보면 대조영을 시작으로 열다섯 명의 역대 발해왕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발해국의 역사와 문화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말갈족이 주체가 돼 건립한 당나라 시대의 지방정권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고구려 유민에 의해 건국된 나라라고 교육하지만 중국에서는 당나라의 한 지방의 주 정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발해의 초대 국왕 대조영입니다. 약간 중국풍의 삼국지 캐릭터처럼 표현한 듯 싶었습니다. 최수종 형님과도 전혀 닮지 않았네요. 이대왕 무왕입니다. 당나라와의 적대관계가 심했었던 때로 당이 세력 확장을 하고 있는 발해에 대해 못마땅히 여기고 직접 통치하고 견제를 걸어오기 시작하자 무왕은 당나라를 먼저 선제공격하는 선택을 합니다. 전쟁으로 유명한 발해의 왕이라 그런지 생김새가 삼국지 장비 같은 느낌이네요. 무왕 때 대표적인 등주성 전투와 마도산 전투가 있는데 등주는 당나라에서 가장 큰 무역의 거점이었습니다. 무왕은 당시 부하 장문휴에게 군사를 주어 침공하라 명했고 기습 선제 공격으로 등주를 초토화시켰습니다. 마도산 전투는 무왕이 직접 진두지휘하며 거란과 동맹을 맺고 마도산 지역을 점령하여 승리하게 되고 당나라는 발해가 만리장성을 넘어올 것을 걱정하여 병력을 더 투입해 가까스로 진격을 저지했다고 합니다. 이 전투를 계기로 당나라는 발해의 내정에 쉽게 간섭하지 못했고 발해는 독자적으로 나라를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발해는 동아시아의 새로운 강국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다음은 삼 대왕 문왕으로 무왕이 만들어 놓은 세력을 기반으로 내정에 집중을 했던 왕입니다. 재위기간이 무려 오십육 년으로 발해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집권을 했고 발해의 세력이 커지면서 천도를 했었고 외교에서도 신라와 당나라와의 견제를 평화롭게 만들기 시작했던 왕입니다. 이후 역대 왕들은 짧게 살다 가시거나 그닥 임팩트가 없었던 왕들입니다. 발해 수도성으로 추정되는 그림도 있습니다. 몇 명의 왕을 지나 십 대 왕인 선왕을 볼 수 있는데 전성기를 이끌었던 군주입니다. 선왕 당시에는 비로소 해동성국이라 불리며 내외적으로 세력들을 안정시키며 중흥기를 이끌었습니다. 한국사 발해 파트에서 대조영, 무왕, 문왕, 선왕까지 단골로 나오는 인물로 선왕은 발해의 마지막 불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발해의 지도입니다. 전성기 때 해동성국이라고 표현하죠. 굉장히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었고요. 발해의 행정구역인 오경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넓은 영토와 다종족으로 구성된 발해는 지방행정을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 오경 십오 부 육십이 주로 정비하였습니다. 오경은 발해의 정치, 경제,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이렇게 강성했던 발해도 십 세기 무렵 세력이 매우 커진 거란에게 수도 급습으로 인해 멸망하고 맙니다. 큰 나라가 짧은 시간에 몰락했기 때문에 발해 멸망이 미스테리한 면도 있었다고 합니다. 발해의 지도 위에 한 중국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발해를 밟아버리네요. 이 녀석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의 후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엔 발해 초기 왕실 귀족들의 무덤이 있는 육정산 고분군으로 왔고요. 발해 광장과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지금은 산과 넓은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고 한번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정산은 중국 최대의 불교 사찰이 있고 산 꼭대기에는 굉장히 큰 석가모니 청동좌상이 있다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불교 관련 건물이 매우 많으며 관광지역이 매우 넓고 걸으면서 구경하기에는 쉽지가 않고 차로 이동하면서 구경을 한다고 합니다. 이 육정산이라는 구역 한쪽에 발해 왕실의 묘들이 있습니다. 전 육정산 구경도 좋지만 발해 묘들을 봐야 해서 일단 표를 구입해야 했습니다.
여기 육정산 안에 들어가는 표를 샀고요. 보시면 가격이 생각보다 꽤 비쌉니다. 백십이 위안이고요. 한국 돈으로 약 이만 원인데 약간 한국으로 치면 서울대공원 같은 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안에 굉장히 넓고 버스를 타고 돌아다녀야지 다 구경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큰데 그 안에 이제 발해 초기 고분군이 있는데 거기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입구를 통과하고 버스를 타기 위해 대기하기로 했습니다. 입구 앞에는 발해문화원이라는 이정표가 있었습니다. 버스는 한 정거장만 서는데 뭔가 이상한 듯 싶었습니다.
발해문화원이 아닌 다른 곳에 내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발해묘지로 가는 버스는 운행을 안하고 육정산의 대표적인 유적인 청나라 시조의 묘가 있는 건물에만 내려주는 버스를 운행했습니다. 중국 역사도 물론 좋아하지만 저는 발해 유적을 보러 가야 했기에 고분군으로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이정표가 발해문화원이라고 해서 발해 고분군 있는 데로 내려줄 줄 알았는데 영 다른 방향에 내려줘가지고 혼자서 그냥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또 넓은 공원이라 아 엄청 또 걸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긴 저처럼 발해 무덤만 보러 온 사람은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한국 사람도 뭐 저밖에 없는 것 같고, 예. 육정산 안에 발해문화원이라는 곳에 도착했습니다. 해동성국이란 글이 새겨져 있네요.
육정산에서 흘러나오는 사극에 나올 것 같은 중국식 브금을 들으며 발해문화원으로 향했습니다.
육정산 옛 무덤군, 북한처럼 륙정산으로 적혀있네요. 여기 육정산 고분군은 발해의 초기 수도였던 동모산 근처에 있어가지고 초기 발해의 대표적인 무덤으로 알려져 있고요.
발해 고분군은 일, 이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긴 이 구역의 무덤으로 무덤의 규모가 매우 작았습니다. 관리를 안 해서 육안으로는 무덤의 형태가 느껴지지만 카메라로는 잘 안 담기는 것 같았습니다. 요즘 무덤보다도 크기가 작아 보였습니다.
별로 높지 않은 귀족의 무덤인 것 같기도 하고요. 곳곳에 작은 무덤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일 구역으로 가보았습니다.
여기 입구 앞에 있는 게 한국사 시험 친 사람은 알 수 있는데 아주 유명하죠. 발해의 석사자상입니다. 이게 정혜공주 무덤 안에서 발견된 유물이고요.
여기 있는 것은 그냥 입구에 돌사자상을 크게 만든 거고 실제로는 육십 센티미터 돌로 만든 돌사자입니다. 발해를 상징했던 유물이라 정혜공주 묘 입구 앞에 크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잘 해놨네. 이 무덤구역을 지나서 일 무덤구역 소개글입니다. 일 무덤구역 중에서 오 호 무덤이라고 합니다. 가까이 접근을 못하고요. 이렇게 유리문 안에 들어있네요.
일 구역 쪽은 확실히 높은 사람들의 무덤 지역입니다. 대형 석실 무덤으로 되어 있고 당시 왕족 무덤들이 고구려식 양식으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이 무덤은 도굴을 당한 적 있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돌들이 여러 개 있는데 석대라는 곳입니다.
카메라로는 잘 보이진 않는데 무덤 근처에 있는 돌들로 추모하는 데 사용한 공간이 있었던 곳이라고 합니다.
사 호 무덤입니다. 흙과 돌을 혼합해서 만든 석실 무덤입니다. 여러 무덤에서 그릇들과 팔찌, 반지, 구슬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사 호 무덤 조금 가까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 호 무덤 옆에는 삼 호 무덤, 사 호 무덤과 형태와 비슷하고요. 이런 무덤들이 고구려를 계승한 나라였음을 밝히는 자료가 되었습니다. 드디어 육정산 고분군의 주인공 정혜공주 묘 앞에 왔습니다. 누가 꽃도 놔두고 과일이랑 돈까지 뒀네요. 와, 한국 사람이 놔뒀나? 여기 육정산 고분군에서 묘의 크기가 제일 큰 것 같고요. 정혜공주는 발해 삼 대왕 문왕의 둘째 딸로 무덤 내부에 존재하고 있는 묘비를 통해 정혜공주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묘비에서 미스테리와 같았던 발해에 대한 것들을 알 수 있었는데 아버지 문왕에 대한 설명과 존호 및 발해의 연호 등 굉장한 정보를 제공해 주었고 귀중한 사료가 되었습니다. 정혜공주의 묘이자 제이 호 무덤입니다. 칠, 팔, 구 호 무덤은 같이 모여 있고요. 나머지 무덤들도 역시 고구려 양식인 굴식 돌방 무덤으로 만들어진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중국 돈화에 있는 발해광장과 육정산 고분군을 둘러봤고요. 특히 육정산 고분군은 발해 건국사에 도움을 아주 크게 준 기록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사람들이 많이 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중국인들도 관심이 없고 뭐 관리도 잘 안 돼 있어서 조금 안타깝기도 하고요. 이게 참 발해 역사라는 게 우리나라도 배우고 있지만 뭔가 점점 잊혀지는 듯하고, 그리고 중국에서도 뭐 동북공정이라고 하는데 크게 신경 쓰지는 않는 느낌이거든요. 뭔가 그냥 전체적으로 다 잊혀지는 느낌? 네, 여튼 참 그런 점에 있어서 참 아쉽기도 하고요. 다음은 발해의 수도 중 하나였던 상경 용천부로 갈 건데 거기서 더욱더 발해 역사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